안녕하세요. 오늘은 씹덕 모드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. 지금 끼고 있는 스킨은 미소녀 미카라는 캐릭터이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여우 이모션이랑 비슷하네요. 이번에 다양한 스킨들을 받았습니다. 한번 아리스 껴보겠습니다. 아리스 같은 경우는 더 좋은 모드로 리뷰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아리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. 역시 갓겜. 그리고 이모션도 다양해서 좋고요.
この光に意志を込めて貫け、バランス崩壊。
다음은 누군지 모르는데 브라 캐릭터입니다. 이 캐릭터는 컷신도 있어서 좋습니다. 갓겜. 다음은 아로나입니다. 이 학생은 대기 모션도 있고 봉투신도 있습니다. 다음은 너무 야한 것들만 있어서 야한 거 다음에 귀엽죠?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뚜따디 그것도 있어서 놀랍습니다. 다음은 푸리나입니다. 아마 푸리나를 만든 분은 푸리나가 최애가 아닌가 싶습니다. 역시 갓겜. 그리고 호시노 아이도 있습니다. 아, 그녀가 살아있다니 신기하군요. 이 캐릭터는 아마 인터넷 아메로에서 나오는 캐릭터입니다. 그리고 진짜 이 모드는 무기에 따라 캐릭터의 특성을 좋게 해주는데 이 누나는 활을 총으로 쏩니다. 후드는 삼지창을 호마봉으로 사용합니다. 가무는 활은 아모스 활로 사용합니다. 역시 갓모드네요. 자, 이상 영상을 마치고 제가 사용한 모드는 예스 스티브 모드를 사용한 모드입니다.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.